요렇게 요 위에 아까 우리가 가방 윗부분에 모았던 요 두 줄 아래 큰 구멍으로 이걸 이렇게 걸고 실은 뒤에서 앞으로 나와야 돼요. 아예 가지고 끌고 나오세요. 그러면 연결은 됐죠. 이 실은 이제 숨길 건데 방금 큰 구멍이라고 했던 여기로 다시 들어갈 거예요. 들어가면 이렇게 원래 없던 것처럼 됐는데 얘는 우리가 마지막에 둘렀던 요 자리로 지나올 거예요. 대신 밖에서 보이면 안 되니까 안쪽에서.
아, 숨기는 건가요?
그러면 그렇죠. 실을 숨겨야지 쓸 수 있기 때문에 뜨개 할 때는 마지막 실을 바짝 자르지 않아요. 한 번씩 여분 실이 이렇게 숨겨져야지 빠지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요 실은 바느질에서 막아서 붙여놓는 게 제일 튼튼하게 마무리가 되는 방법이고요. 실 처음 시작할 때처럼 빵끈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를 바느질이 너무 어려우시면 끈으로 그냥 묶어서 여기다 숨겨놓으셔도 돼요. 대신 지금 이렇게 솜이 계속 나오니까 솜을 더 자르세요. 솜을 천보다 짧게. 그러면 아까 시작했을 때처럼 이렇게
그럼 그 부분을 그냥 듬성듬성 꼬매거나 묶거나.
여기를 그쵸. 이 부분은 어차피 바깥으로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솜과 요 밖에 있는 천이 분리만 되지 않도록 고정을 한 다음에 여기 4개를 지나왔는데 얘가 너무 길면 자르셔도 되고요. 조금 더 튼튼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쪽 4개 말고 이쪽으로 더 돌아서 오셔도 상관은 없어요. 요거를 그러면 저는 길이가 조금 기니까 여기까지. 요렇게 겉에 모양새는 모두 완성이 됐는데 우리가 맨 처음 시작할 때 코를 잡았던 실이 있어요. 여기 아래 구멍에 이렇게 손을 넣어보면 혼자 노는 실이 하나 있거든요. 이거를 구멍으로 꺼내서 방금 한 것처럼, 맞아요.
아, 처음에 시작할 때,
방금 한 것처럼 요 아래 실들을 지난다고 생각하세요. 하나, 둘, 셋. 요 빵끈이 안 예쁘니까 비슷한 실 색깔로 바꿔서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밀어 넣어 놓으면 쏙 들어가서 실이 숨겨지죠.
아, 다 된 건가요?
맞아요. 이렇게 하면 가방이 끝입니다. 끝입니다. 최고.
그럼 이제 제가 따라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